인터넷 티비가 안 될 때 화면 보시는 것처럼 셋톱박스에 어떤 선이 빠져 있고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. 우선 기가지니 쪽에 랜선이 꼭 올바르게 꽂혀 있는지부터 확인하시고 불도 들어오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기가지니랑 연결된 곳이 지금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부분인데 그 부분이랑 연결 잘 돼 있는지도 확인해 보시고 전원이 우선 켜져 있는지 안 켜져 있는지도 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웬만해서는 티비가 잘 될 겁니다. 그 다음에 아니면 재부팅을 눌러보시고 그 뒤로 해야 될 게 어떤 거냐면 지금 화면 보시는 것처럼 공유기가 있고 유티피 등등 일반적으로 케이티 혹은 다른 통신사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서 마찬가지라고 한 거는 사실 지금 영상 보시는 것처럼 케이티 기준으로 말씀드리긴 한 건데 유티피랑 그 옆에 있는 공유기 기준으로 봤을 때 인터넷 선 혹은 랜선 일, 이, 삼, 사가 연결이 제대로 돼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그래도 안 되면 재부팅 해주시고 아까 처음 기가지니 확인해 주시고 그래도 안 되면은 기사님을 불러야 될 것 같습니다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 눌러주세요.